네, 안녕하세요. 라이더티비입니다. <clears throat> 이번에는 <clears throat> 저번에 백 점 도전기 이 탄 실패했었죠? 그래서 바로 삼 탄으로 넘어왔습니다. 그리고 요즘 방송을 좀 못 찍었었죠? <clears throat> 그 이유가 따로 있습니다. 그 이유는 핸드폰 잃어버렸었는데 지금 찾았어요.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근데 핸드폰 내가 왜 잃어버렸더라? 일단 왜 잃어버렸는지조차도 까먹었고요. 일단 갑시다. 일단 백 점 도전기를 이번에 할 수 있다는 희망이 있습니다. 이번 희망을 깨뜨리면 넌 이제 딱 죽을 목숨이다.
게장이랑 뭐랑 있다고 얘기했다고.
어, 이번에 왠지 성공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.
옆에 다 모아놓고 그릇 놓고 그대로 놓고 옆에 그릇이 있는데 그릇 다 버리면 되지 하나도 안
<clears throat> 오케이.
바빠 죽겠는데.
오케이! 오, 살았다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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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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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오케이, 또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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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오케이. 아, 이거 뭐야? 나 분명히 앞으로 갔지? 근데 왜 뒤로 갔어? 이런 못된, 어, 이거 버그인가? 방금 보셨나요? 제가 분명히 앞으로 가, 앞면이었었는데, 이게 갑자기 뒤로 갔어요. 이 버그 아시는 분들 좀 알려주세요.
그럼 언니 진짜 그 돈이 어떻게 많이
이거 먹고. 안 먹어도 되지만, 일단 전 먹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
콩나물 때가 어딨어 언니야.
쓰레기 버리는 것 같아서 왠지 제가 쓰레기를 바닥에 잘 안 버려가지고, 밖에서.
나 케이비에스
안 돼! 다음에! 망했어, 이런!
애들 거 다 받은 거 합치면
다시 한번 하면 되죠. <clears throat> 이번에도 저번에 시간이 똑같이, 어, 몇 초였지? 아, 사, 십사 분이 끝나기 전에, 십오 분이 되기 전에 하겠, 하도록 하겠습니다. Oh, yes.
근데 우리 신랑도 돈이 애들 받은 돈
역시 욕심을 부리면 안 돼. 그러니까 조금씩 조금씩 점수를 얻으면서 하겠습니다. 욕심을 부리니까 점수가 막 돼. 욕심을 부리면 안 돼. 점수 욕심을 부리면 안 되겠네요. 조금씩 조금씩 점수를 얻어가겠습니다. 욕심 부려서 죄송합니다. 어이짜. 아싸!
나한테 있어서 내가 더 중요하고
하나, 둘, 좋았어. 하나, 둘, 하나. 이거 왠지 이상해. 하나. 아, 안 돼! 이 차가 좀 짜증나네. 일단 이 차가 제가 잘 쓴 차 중 하나입니다. 아, 이쪽은 꾹 누르면 안 되지? <clears throat> 전 이거 광고 때문에 시간이 좀 늦을 수 있으니 이, 이 부활은 절대 안 쓰겠습니다. 방금 리바이벌이라고 써져 있던 건가? 부활이니까? 야, 나와라! 됐다.
어디에? 언니 언니네 동네?
<clears throat>
어, 우리도. 그 짜파게티
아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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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싸. 하나, 둘, 지금이다. 원래 이 정도에선 두 바퀴 들었어야 되는데 이상하네. <clears throat>
아, 있어?
조금씩 조금씩 점수를 얻어가며. 아이고, 방금 아슬아슬했네. 어이구. 뭐지? 얼떨결에, 얼떨결에 계속 점프를 해버렸네. 뭐지? 이 운빨은? 운빨은 계속되지 않았다고 한다.
더 갔다.
운빨은 한 번뿐이다.
어, 어, 맞아.
인성보소.
어, 내려가서. 어, 어.
<clears throat> 언제쯤 혼자서 백 점을 넘을 수 있을까요? 저희 형은 못 넘는다고 하지만 전 넘어보일 것입니다. 이런 못된 리, 어, 리바이벌 맞네.
좀 이따가 해봐야 되겠다.
리바이벌 맞네. 일단 안 쓸 것이고요. 부활은 절대 안 씁니다. 전 앞으로 영상 찍으면서 부활이 절대 안 쓰겠습니다. 이건 뭐야? 방금 왜 죽었지?
어, 어, 어. 나도 해봐야 되겠다.
<clears throat> 이번에 백 점을 달성하면 제가 이번에 백 점을 달성하면 영상 특집을 하나 생각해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번, 이번, 이번 삼 탄을 성공을 해내면 제 영상 특집을 하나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
어.
일단 올릴 수 있을지도 모르겠고, 일단 제가 엔지 특집을 하나 하겠습니다.
아, 그래야 되겠다. 되구나.
어, 뭐지 방금? 방금 뭐지? 신이 나에게 기회를 주셨나? 감사합니다, 예수님. 하나님 아버지. 어, 있자. 오, 또 나의 신이 기회를 줄 리가 없지. Oh yes. 뭐 받아봤자 소용은 없지만.
헐,
일단 뽑기 가자. 뽑기 하나 하고 가겠습니다.
해봐야 되겠다. 아, 근데 오늘은 못해.
뽑기 하나 각이다.
오늘은
Epic 백 퍼센트 epic. 아니네, rare네. Oh yes, rare, rare, rare. 이것도 왠지 잘 써질 것 같은 기분이. 안 써지네. 아, 내가 못하는 거구나.
얼마 되지도 않은 것도.
<laughs> 느낌은 맞았다고 한다. 어? 방금 보석 없었던 것 같은데. 맵이 실수를 했나? 오씨! 이 귀, 이거 되게 부드럽네? 이거 움직이면 되게 매끄러워요. 아예 점프 조금만 해도 안 될 만큼. 어. 이거 뭡니까? 이거 버그입니까?
아, 된장.
이 버그 기억해 두십시오. 육 분 이 초.
그 된장 만드는 된장 아니야?
이거 방금 밑으로 떨어지는 버그 뭡니까? 이 버그는 제가 영상 좀 보고 올리겠습니다.
내가 한 말 그거잖아.
아니, 엄마 비법은 또 있을 거 아니야.
신종 버그도 있네, 진짜.
똑같은데 그렇다고?
이 버그는 제 영상, 다른 영상, 다른 분들 영상 중에서 본 적이 없어요. 신종 버그 아싸! 조금씩, 조금씩, 조금씩. 가자! 백 점 가자! 근데 제가 이상한 게 하나 있어요. 제 이름이, 닉네임이 라이더티비잖아요. 근데 라이더를 못해. 이게 뭡니까? 잘해야 되는데 닉네임이 라이더티비인데 못해. 라이더를 전문적으로 해서 그렇다고 할까요? 아니면 그냥 제가 생각하기엔 제 닉네임이 라이더티비인데 라이더를 못해. 이게 좀, 좀 이상하게 생각했는데 그냥 라이더를 전문적으로 하는 콘텐츠라고 치면 되겠더라고요. 어이짜. 야, 가자! 백 점 가자! 제 백 점 가자! Oh yes. 오, 렉아, 넌 고맙구나. 와, 렉이 날 살렸는데 날 또 죽였다! 뭐, 절대 부활 안 써야지. 이건 뭐야? 이건 뭐야, 진짜.
언니도 참 일 만들었구나. 엄마 힘들게.
백 점아, 기다려라! 백 점만 내가 붙잡아줄게. 저희 형 점수는 못 잡아도, 저희 형이 했던 점수 못 잡아도 내가 꼭 백 점은 갖고 만다. 백 점 이상. 오토바이를 왠지 스턴트 하는 것 같네. 그 예전에 스핑고 삼오공인지 뭔지 그런 거 있었는데, 그거 막 앞으로 한번 밀어가지고 하면 되게 많이 멀리 나갔는데, 왠지 그거 하는 것 같네요. 스핑고 삼오공. 오! 오. 쓱쓱쓱 쓱 쓱 쓱. 아이고, 이런 이런 못돼. 음, 음, 음. 네, 또 죽었고요. 이런 망할. 음, 음. 저희 제한 시간이 거의 없습니다. 전 이제, 저 이제, 저 이제 육 분밖에 영상, 영상을 더 못 찍어요. 육 분 맞나? 아, 아, 육 분 맞구나. 저 이제 육 분, 육 분밖에 더 영상을 못 찍어요. 육 분 오십구 초밖에. 아, 맞나? 오! 오, 이제 오 분밖에 안 남았어. 망했어. 이거 오 탄 각인데요? 이거 오 탄 각이에요, 오 탄 각.
이거 오 탄 각이네. 근데 저번에, 저번에 제, 저랑 같이 유튜브를 했던 친구가 있었는데요. 그분이랑 같이 한 영상 올리진 않았지만 없, 다 사라져가지고. 일단 닉네임은 꽃잎이고요. 꽃잎이 이번에 유튜브 멤버를 좀 만났대요. 유튜브 멤버들이 모여가지고 좀비고 영상을 찍는다는데 닉네임은 또 바꿨다는데 뭐였지? 걔 맨날 바꿔요. 많이 바꿨어요 지금까지. 스타라든지 뭐든지 되게 많이 바꿨는데 되게 많이 바꿔가지고 다 어지러워가지고 머리가 어지러워서 막 머리가 터져버릴 것 같고 막 그래가지고. 그리고 되게 이상한 닉네임도 하나 지었다고 말했었는데 뭔지 기억이 안 나네요. 되게 어려운 이름, 이름이야. 일단 유튜브에서 꽃 쳐보니까 그대로 있던데 닉네임은. 그, 그 유튜브는 버렸나? 새로, 새로 계정 하나 만들었나? 오, 사 분밖에 안 남았어. 망했어. 어? 근데 그 닉네임들 때문에 너무 많아서 제 머리 아프게 해가지고 너무 짜증이 났어요. 그 닉네임들이 하나 너, 아니 그 꽃잎 너무 많이 바꿨어. 너무 머리 아파. 하나, 둘, 셋, 지금이다. Yes. 오, 백 점 각이다. 제발 육십 점만 더, 육십 점만 더, 육십 점만. 하나, 둘, 셋, 졌어. 하나, 둘, 셋, 졌어. 오, yes, 육 점. 오, 제발 사십 점만 더, 사십 점만 더, 사십 점만 더. 지금이다! 아이씨. 부활은 쓸 수 없는데. 쓰지 않으려고 해서. 이젠! 망했네. 잠시만, 방금 움, 움직임 되게 부드러웠죠? 움직임이 되게 부드러운데 뭐지? 네, 이번엔 꼭 백 점 간다, 이번 판에. 이젠, 이젠 망했어.
우리 회사 가는 맞은편에.
망했는데 어떡하죠? 이거 설마 오십 탄 이상으로 가는 거 아니겠지? 응? 이러다 영상은 이 정도 걸리는 거 아닌가?
이러다가 영상 오십 탄까지 가서 오십 개 더 늘어나고 그런 거 아닐까요? 이게 이러다가 저 영상이 오십 개 더 늘어가는 거 아닐까요? 근데 저번에 영상을 하나 올렸었거든요? 마지막으로 핸드폰 잃어버리기 전에. <clears throat> 핸드폰 잃어버리기 전날에 <clears throat> 그 마술 하나 올렸었어요. 주사위 마술. 이번 그때 그 마술 제가 직접 만든 마술이거든요. 좀 보드게임 할 때 사기를 칠 수 있는 마술인데 주사위로 원하는 숫자 나오게 하는 마술이었어요. 근데 그게 되게 재밌어요. 보드게임 할 때 이미 사, 사기를 몇 번 많이 쳐봤는데 당연히 그 마술 쓰니까 결과는 이겼죠. 구독자 백 명이 되면 발표한다고, 구독자 백 명, 백 명이 되면은 제가 그 영상의 비법을 가르쳐 드린다고 했는데 그 영상의 마술의 비법을 <clears throat> 빨리 구독자 백 명이 되면 좋겠네요. 여러분께 알려드리게. 어, 이건 뭐냐? 아, 아, 쓱, 쓱. 이야, 얼마 안 남았다! 죽었어요. 여러분, 영상 이, 이만 끝내야 될 것 같네요. 그럼 사 탄에서 만나뵙겠습니다. 그럼 안녕, 뿅.